헝그리앱 티비.
그동안 극심한 가뭄에 시달렸던 온라인 게임계에 하반기 온라인 대작들이 속속 출시될 예정이라 유저들의 관심이 모이고 있는데요. 가장 기대되는 온라인 게임 다섯 편을 미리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넥슨의 자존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심을 잡을 캐주얼 엠엠오알피지 메이플스토리 투는 개발 단계부터 화제를 몰고 온 게임으로 오는 칠월 칠일 저녁 일곱 시부터 정식 서비스에 들어가는데요.
자, 메이플스토리 투는 전작과는 다르게 블록 형태로 이루어진 맵을 가지고 있으면서요. 그리고 또 유저들의 개성을 잘 표현할 수 있도록 커스터마이징에 많은 신경을 쓴 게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기자기한 쓰리디 그래픽에 자유도 높은 컨텐츠들을 갖춘 메이플스토리 투, 투디 횡스크롤 방식이었던 전작과 달리 큐브로 만들어진 듯한 세계가 배경인 쓰리디 top view 방식인데요. 이용자들이 자신의 개성을 잘 표현할 수 있도록 구성한 꾸미기 아이템 등 세밀한 컨텐츠를 강조한 것이 특징입니다. 엑스알게임즈의 문명 온라인도 여름 시즌 정식 서비스를 앞두고 마지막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온라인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완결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지요. 예, 한 개 진영을 만들고 있는 수천 명의 유저가 어떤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면 이제 다음 스테이지로 진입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서 예, 기존의 온라인 게임들하고는 분명히 차별화된 완결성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진 인기 피씨 게임 시드마이어의 문명 아이피를 활용한 문명 온라인, 패키지 게임과 다르게 수천 명이 하나의 문명에 소속돼 상대 문명을 공략하고 새 영토를 차지하는 등의 내용을 담았는데요. 앞서 열린 테스트를 통해 중국, 로마, 이집트, 아즈텍 등 사 대 문명을 공개한 바 있죠. 최근에는 홈페이지 게시글을 통해 칠월 파이널 테스트가 임박했음을 알린 바 있습니다. 씨비티 기념 특집 방송 시작으로 오픈형 closed beta 서비스에 들어간 게임도 있죠. 바로 액토즈 게임즈의 야심작 파이널 판타지 십사인데요.
자, 이 비공개 테스트에서는 여덟 개의 클래스와 열네 개의 채집 작업, 그리고 콘솔과 연계되는 컨텐츠, 그리고 던전 컨텐츠들이 공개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파이널 판타지 십사는 스퀘어 에닉스의 명작 알피지 시리즈인 파이널 판타지를 온라인으로 개발한 게임이죠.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국내 유저들을 위해 현지화에 무엇보다 많은 시간과 공을 들였다는 점인데요. 텍스트 분량만 약 사백만 자, 현재까지 약 팔십 퍼센트 번역이 완료된 상태로 그동안 파이널 판타지 십사에 등장한 특정 단어는 그대로 유지하되 신생 단어 및 통상적인 개념의 언어는 모두 한글로 번역되었다고 합니다. 지난달 두 번째 공개 시범 테스트를 마무리한 엔씨소프트의 슈팅 액션 게임 마스터 엑스 마스터도 하반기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마스터엑스 마스터는 해외 게임 사이트를 통해 리뷰가 되면서 해외 게이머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기도 했는데요.
아무래도 엔씨의 어떤 전략들이 이제 국내보다는 글로벌적으로 가고 있다는 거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어떤 유저 감성들이 엔씨 특유의 그 큰 스케일과 웅장함보다는 그 캐주얼과 라이트 쪽으로 지금 전환되고 있는 것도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피씨 온라인에서 모바일 쪽으로 어떤 그 플랫폼의 트렌드가 그 무게추가 옮겨져 가고 있는 것도 그 현상을 방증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고,
그간 하드코어 엠엠오알피지로 성공 가도를 달린 엔씨소프트가 다소 캐주얼한 성향을 선보인 슈팅 액션 게임으로 과연 마스터엑스 마스터로 새로운 시장 개척에 성공할 수 있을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난 칠 일 첫 테스트를 무사히 마친 엘엔케이 로직코리아의 엠엠오알피지 로도스도 전기 온라인이 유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실 전작에서부터 그 시나리오를 중시하고 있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어, 로도스도 전기도 역시 일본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었던 판타지 소설이니만큼 시나리오 면에 있어서는 또 부족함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로도스도 전기 온라인은 일본 내 누적 판매 부수 천만 부를 기록한 유명 판타지 소설 로도스도 전기 회색마녀를 바탕으로 제작된 엠엠오알피지로 주인공 판과 디드리트 등 여섯 명의 영웅들과 저주받은 섬 로도스에서 다양한 모험을 즐기는 내용을 다뤘는데요. 오는 십팔 일 정식 서비스를 시작, 다섯 편의 온라인 기대작 중 가장 먼저 스타트를 끊을 예정입니다. 모바일 게임 시장이 국내 게임 시장을 좌지우지하고 있는 가운데 이달을 시작으로 다섯 편의 온라인 게임이 역습에 들어간다고 하는데요. 한동안 침체되었던 온라인 게임 시장에 생생한 활력을 불어넣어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헝그리앱 티비.